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 배웠었죠. 자, 이번 시간에는 비례식에 대한 핵심 개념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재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볼게요. 표를 보면서 사진기 화면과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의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비교해 봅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사진기 화면에 있는 사진을 볼게요. 사진기 화면에 있는 사진을 보니까 가로가 6cm, 세로가 4cm라고 나와 있네요. 가로와 세로의 비를 나타내 보면 가로는 6, 세로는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6대 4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가로와 세로의 비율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저번에 이렇게 줄을 그어서 나누기의 형태로 바꿔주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4분의 6, 약분을 해주면 2분의 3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을 알아볼게요. 자, 좀 더 커졌네요. 가로는 12cm, 세로는 8cm입니다. 가로와 세로를 비로 나타내면 12대 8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마찬가지로 비율을 구하면 자, 12를 8로 나눠줄 수 있으니까 우리 8분의 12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약분을 해주면 4로 약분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4, 2, 8, 4, 3, 12. 자, 이렇게 나타내 보니 어떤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나요? 사진기 화면에 있는 사진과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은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다르지만 가로와 세로의 비율은 같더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율이 같은 두 비를 우리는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자, 6대 4는 12대 8과 같다라는 것을 기호 이렇게 같다는 기호인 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내 줄 거예요. 이렇게 나타낸 것을 우리는 비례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비율이 같은 두 비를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비례식이라고 불러요. 자, 비례식을 보니까 6, 4, 18, 12 이렇게 4개의 항이 있죠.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자, 비를 나타내는 기호의 왼쪽에 있는 수를 전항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기호 뒤쪽에 있는 수를 후항이라고 불렀죠. 따라서 6대 4에서는 6이 전항이 되고 4는 후항이 됩니다. 그리고 18대 12에서는 18이 전항이 되고 12가 후항이 되겠죠. 하지만 비례식에서는 이 항들을 부르는 이름이 또 있어요. 자, 같다는 기호를 중심으로 안쪽에 있는 두 항을 우리는 안쪽에 있다, 내항이라고 부를 거고요.
바깥에 있는 6과 12 두 항을 우리는 바깥에 있다 해서 외항 이렇게 부를 겁니다. 따라서 6이라는 애는 비를 보면 전항이 되기도 하고요. 비례식에서 보면 외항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연습 문제를 통해서 내용을 확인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내용을 살펴보고 잘못된 부분을 고쳐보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비례식 3대 2는 9대 6과 같다 해서 내항은 3과 9이고 외항은 2와 6이야 라고 나와 있네요. 자, 방금 했던 내용 볼까요? B에서 보면 3과 9는 우리 앞에 있는 수, 전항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2와 6은 뒤에 있다, 후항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비례식에서 보자면 같다는 기호를 중심으로 안쪽에 있는 2와 9는 내항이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바깥에 있는 3과 6은 외항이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따라서 잘못된 부분은 내항은 2와 9이고, 자, 외항은 3과 6이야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비율이 같은 두 비를 찾아 비례식을 세워보세요. 자, 비례식이라는 것은 비율이 같은 두 비를 같다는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낸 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각각의 비율을 찾아봐야겠죠. 3대 2, 120대 100 이런 것들 비의 비율을 먼저 여기에 구해보고요. 같은 비율이 나왔다면 같다라는 기호를 사용해서 비례식의 형태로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운 내용을 잘 생각하면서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과 비례식의 성질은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